오, 사, 삼, 이. 안녕하세요. 여사샘 연구소 youtube입니다. 오늘은 해롭게 업데이트 되었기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팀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개선 변경된 내용을 알려드립, 알려드립니다. 안내해드립니다. 치맛 쿠키, 체어 증가, 비밀 금고 침입 중 체어 감소, 호또 증가, 근원 보아 제이 점수 증가, 특별 다이아몬드 제이 점수 증가, 포춘맛 쿠키, 체어 증가, 쿨타임 감소, 지체 파괴 점수 증가, 행위 케이크맛 쿠키, 체어 증가, 푸카이 감소, 행위 축하 가오 제이 점수 증가, 해의 선물 환자 제이 점수 증가, 배드페퍼, 키코인이 구제야 코인에도 증가로 변경, 쿨타임 증가, 키코인 점수 증가, 뽀뽀 게임기, 쿨타임 감소, 파티푸나 팬이 나아가는 도중에 취득한 제의도 다음 능력 발동에 필요한 제의 개수에 포함되도 변경, 능력 발동에 필요한 제의 취득 개수 증가, 퓨즈 제의 점수 증가, 파도 방어, 각 레벨마다 파도 기동 소환 횟수를 고정하고 파도 기동 소환 시 체어 세번 횟수야 파도 기도 점수가 증가하는 방식으로 변경, 십오 레벨 능력치는 동일합니다. 언론이 잔도 마법 거울, 어두수저 제점수 증가, 어두기운 제점수 증가, 조합 보너스, 근원보아 제점수 증가, 기체 파괴 점수 증가, 행위 축하가 제이 점수 증가, 쿠키 보면 조합 보너스가 추가됨에 따라 엄마 애플파이, 점성은 만두 키티 도시와 키티의 다토마, 다코마 캔디 산적, 보무의 보무 세트 조합 보너스가 합체되었습니다. 해운 시즌 미얀마 쿠키 시즌이 오픈되었습니다. 기크수도 고대재단 맵이 신비와 요거트 산마 맵으로 교체되었습니다. 포근한 저온 마을 맵의 난이도가 하한 조정되었습니다. 붉은 용의 협곡 맵의 난이도가 하한 조정되었습니다. 붉은 용의 협곡의 안보너스 타임, 체열이 적게 남았을 때 진입하는 보너스 타임에서 삭제되었던 가수 질주 아이템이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방해 요소가 등장하는 시간 간격이 늘어났습니다. 해외 방해 요소 공간 에고스카이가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방해 요소는 새롭게 추가되는 맵에 등장합니다. 공간 에고가이 무자지어 등장하여 일 분 시간 동안 일 분 화면이 디테일입니다. 이라고 하네요. 치마 쿠키와 배드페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안 맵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의 요거트 한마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나 잡지 못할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점수 온 거 보이시죠? 저희가 만렙이 아니라서 안전한 점수는 모르겠습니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아이 불편, 더 불편해진 것 같은데 찾기가 애매모호해. 그래도 호브, 호브 중에 호입니다. 극호입니다. 적응하면 나아지겠죠 뭐. 아직 처음 유아이를 변경한 거야? 헤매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내가 하던 칠맛이 맞냐? 하, 쩌네. 내가 하던 칠맛이 맞냐? 와, 점수 봐. 이거 시안입니까? 이어달기까지. 마법주머니는 몸참지. 오케이, 모았다. 마지막 끝변이겠죠 이게? 여기까지 보시고 즐겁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먹어도록 하겠습니다. 예바.